일단 글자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뭔가 사람이 이렇게 눈이 이렇게 처져서, 예, 뭔가 억울한 좀 그런 표정같이 생긴 글자죠. 嗨，大家好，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은 圣诞快乐, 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음, 오늘 이거 보는 사람은 없겠죠. 오늘은 보지 마세요. 오늘은 공부하지 마세요. 이런 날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자, 아무튼 <clears throat> 오늘 좀 이상한 옷을 입었습니다. <laughs> 어쩌다 보니 예, 그냥 막 어울리지 않을까 하고 입었는데 어, 이 머리랑 되게 안 어울리네요. 그죠? 머리는 뭔가 그냥 합시다. 제 옷이 중요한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자, 어제 우리가 그 여자가 밀당을 하다, 억지 부리다, 뭔가 남자를 되게 안달나게 하다, 네, 이런 표현을 배웠습니다. 이 단어를 중국어로 삼, 이, 일, 矫情이라고 했습니다. 矫情. 그래서 어, 예문을 하나 든다면은 여자가 矫情 하면 할수록 남자는 더 안달이 날 것이다. 더 너를 아껴줄 것이다. 라고 할 때 女人越矫情，男人就会越疼她. 이렇게 하시면 된다 했습니다. 女人越矫情，男人就会越疼她 입니다. 네, 그래서 어, 뭐 실제로 그런 그럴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그 矫情에 관해서 정말 많은 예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세한 내용은 여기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고요. 오늘은 어, 일단 글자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뭔가 사람이 이렇게 눈이 이렇게 처져서, 네, 뭔가 억울한 좀 그런 표정같이 생긴 글자죠. 이 글자의 원래의 뜻은 광명, 빛이라는 뜻인데 이 요렇게 생긴 것 때문에 이 글자가 우울하다, 운이 안 좋다, 뭔가 힘들다, 슬프다, 뭔가 이런 부정적인 단어들을 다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게 역시 인터넷 용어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이모티콘처럼 예전에 많이 많이 썼습니다. 그러다 이제는 완전히 대중화라고 할까요? 모든 사람들이 다 이 단어에 대해서 알고 있고 이 단어의 쓰임새에 대해서도 알고, 있, 알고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 光明이라는 단어보다는 새로운 인터넷 용어로 이 단어를 많이 알게 됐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첫 번째 예문으로 그가 체육 시간을 볼 때 넘어졌어. 모든 학생들이 다 있는 앞에서. 그래서 아, 너무 안 됐어 라고 할 때 他上体育课的时候摔倒了，所有的学生都看到了，真囧啊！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혹은 他今天上体育课的时候，在所有的学生面前摔倒了，太囧了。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너무 안 됐어 라는 표현도 되고, 어, 너무 운이 없었어, 너무 재수가 없었어 라는 표현도 됩니다. 다시 한번, 他今天在所有学生面前摔倒了，太囧了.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어, 너의 그 우울한 표정을 보니까 아, 선이 또 잘 안 됐네 라고 할 때 瞧你一脸囧相，看来相亲又没成吧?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相亲이 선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瞧你一脸囧相，看来相亲又没成功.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그러면 여기에서는 뭔가 우울한 표정, 네, 뭔가 음, 이렇게 축 처진 이런 표정을 형용한 거죠. 그 다음, 올해는 안 좋은 일들이 너무 많았어. 사람이 다 좀 자존감을 잃게 돼 라고 할 때 今年一年囧事儿太多了，人都没有自信了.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혹은 뭐 今年一年이 너무 기니까 这一年이라고 해도 돼요. 这一年囧事太多了，人都没有自信了。 혹은 人都变得没自信了. 자신감이 없게 변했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올해가 좀 그렇죠. 네, 우울함도 많이 가지게 되는 그런 해고, 예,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囧이라는 단어를 배워봤습니다. 여러분이 인터넷 바이두에 어, 人在囧途라고 치거나 太囧이라고 치면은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가 굉장히 웃긴 영화예요. 人在囧途 같은 경우는 어, 명절 때 설날, 설날에 집으로 돌아가는 그 여정에 있었던 여러 가지 운이 없고 또 여러 가지 안타까운 이런 일들을 다룬 내용입니다. 그 코미디예요. 되게 웃깁니다. 그리고 太囧 역시 태국으로 그 휴가를 떠난 두 사람이 겪게 되는 이런 좀 재밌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아, 아쉽게도 자막이 완벽하게 받쳐줄까라는 걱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코미디 같은 경우는 그런 신조라거나 예, 이런 뭔가 현지 사람들만 좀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의 뜻 같은 것들이 많습니다. 네, 이런 코미디는 항상 그렇죠. 참 번역하기가 좀 애매하죠. 그래서 여러분 뭐 중국어를 완벽하게 안다라고 하면은 큰 문제 없겠지만 좀 애매하다 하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영화의 그 재미와 그 감동을 완벽하게 이해를 못 하실 수 있다라는 걸 미리 얘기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圣诞快乐, 메리 크리스마스.